아, 진짜? 껍질 먹는 거 아니지? <laughs> 껍질도 줄게. 응, 먹어. 아이자, 아이 새콤달콤해. 응. 아이샤. <laughs> 응, 옷에 잔뜩 묻어도 되게 준비했어. 응, 마음껏 장난쳐도 돼. <laughs> 알겠죠? 응. 응, 옷에 여러 가지 색깔 있지. 응, 마음껏 장난쳐도 돼. <laughs> 아이고 좋아, 맛있어? <laughs> 관찰하고 있어? <laughs> 이 선우가 좋아하는 귤이에요, 귤. 아구 좋아. 아구 좋아. 응, 좋아. 응, 좋아, 좋아, 좋아.
응, 엄마 괜찮아. 너만 좋다면.